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제 키핑장입니다. 제 키핑장에서 제가 지난 시간 솎아주기를 한 로슈라리아, 로슈아로아 요 화분에다가 다시 또 적심한 녀석들을 번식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옆에서는 제 짝꿍이 <laughs> 로슈아로아 하엽을 떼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세히 보니까 되게 많은데?
응, 많아. 왜? 괜히 왔어?
아니, 딱 저기서 졸리려고 그럴 타이밍.
응?
딱 졸리려고 그럴 타이밍이었는데.
<laughs> 자, 여기에다가 제가 로슈아로아를 심어서, 이게 한 몸이 아니라 각몸이니까 이제 이렇게 합식하듯이 이렇게 해갖고, 소리 났어. 살짝 봉긋하게 올려가지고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당장 예쁘게 할 생각은 아니고 그냥 심어놓기만 할 생각인데, 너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예쁘게 하려고 하나? 응. 응. 어? 이거 어디 갔지? 바닥에 분명. 응. 살을 찝지 않도록 조심해. 자, 이렇게 솎아놓은 로슈아로아를 너무 긴가? 잘라야 되나? 헐, 헐, 이건 좀 아닌데? 어머나, 어찌해야 돼? 모르겠다. 너만 이렇게 있어봐. 자, 적당히 자르겠습니다. 그냥 잘라서 얘를 간격을 좀 띄워서 이렇게 해놔야 <laughs> 그래야 되나? 와우. 이렇게 해서 폭폭 꽂아줍니다. 세덤 꼭 합식하는 것 같아. 눈 빠지겠는데? 나도 많은데? 이거 너무 많네. 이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봉긋하게 하는 방식은 예전에 합식할 때 이제 이렇게 했던 방식대로 그대로 하는데, 어머, 요렇게 하는 게 맞나? 한번 해보죠. 안 맞으면 뭐.
이게 원래 로슈아로아를 조금 널찍한 데다가 심어줘서 얘네가 옆으로 막 이렇게 더 번성하게끔 그렇게 해야 된다는데 저는 입구가 좁은 데다 심어놨거든요. 그래갖고 다 떨어진다. 물에 떨어진다. 어머, 얘 잎꽂이도 저 도전을 좀 해볼게요. 잎꽂이 이렇게 적심했어요. 완전. 잎꽂이가 얘가 되나? 모르겠네. 잎꽂이 안 되는 다육이는 없으니까 되겠지. 귀여워. 요런 녀석이 예뻐질 줄은 몰랐어요. 요즘은 해가 조금 강해졌잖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요런 녀석들은 약간 반그늘에 둬야 되겠더라고요. 햇볕이 강한 데다가 두면 얘들이 힘들어하는 표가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도 이렇게 하고 나면 반그늘에다가 두려고 합니다. 아, 요즘은 이렇게 쪼만쪼만한 게 좋지? 아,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이렇게 작은 애들은 햇볕 요구량 얘네들 진짜 많아요. 느낌이 딱 세덤 같은 요런 애들이. 그래서 햇볕이 부족한 베란다에서는 솔직히 예쁘게 키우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키핑장에 오니까 이제서야 얘네들한테 이렇게 관심을 제가 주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베란다에서는 안 됐던 애들이니까. 아예 관심이 없었다가 이제 키핑장에 오면서 환경이 되니까 이제는 제가 얘네들을 예뻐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푹, 푹, 푹.
깊숙한데 엄청 많은데?
근데 그걸 다 할 순 없을걸? 그거 다 하면 애들, 그리고 얘네들 목대가 엄청 가늘어가지고, 너무 키핑장이 너무 해가 안 나는데도 더워서.
음,
그치, 당신도 덥지 않아?
어.
선풍기가 필요해, 진짜. 와, 얘가 어떻게 변할지 날짜를 좀 써놓고. 나 의외로 많이 했다. 어머, 떨어진 애가 죽었다. 어쩔 수 없지. 가운데에다가 해야 되겠지? 아래로 막 번식을 할 거니까.
너무 애기는 하면 안 되겠는데?
하지마.
목대가
응.
너무 애기는 하면은 애들이 꼭 딸려와 버려.
응. 응. 떨어지고. 야, 얘가 진짜 예뻐지긴 할까? 뭔 소리야? 무슨 공사하는 소리일까? 보시는 분들이 <laughs> 저희 키핑장에서 뭔가 하면 소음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소음이 나면 약간 좀 신경이 쓰이는데, 이게 주변에 공사하시는 분, 그다음에 이웃 그 매니아 그 하우스동에서 키핑동에서 나는 소리, <laughs> 다 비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소리가 되게 잘 들려요. 아까는 진짜 무슨 노래방 음악처럼 꿍짝꿍짝 한참 했었는데 그 소리는 이제 안 들린다. 자, 저도 얘는 키운 지가 얼마나 됐더라? 기억이 안 나네. 뭐 다 심을 수 다 심을 수 있을 걸 생각했는데. 자, 이렇게. 저는 그 프리티 다육 사장님은 얘를 똑똑 끊었는데 <laughs> 저는 쑥쑥 뽑았거든요. 저는 길어갖고 한 번 더 다듬네. 아이고야. 아니, 쑥 뽑으니까 이게 쑥 딸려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아유, 예쁘게 키워야 하는데 환경이 그래도 키핑장은 진짜 베란다에 비하면 키핑장은 정말 좋고, 또 이제 비교를 하자면 베란다에 비하면 걸이대는 정말 너무 좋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 이제 보시는 시청자님들 중에서는 확장형 베란다 혹은 그 해가 조금 덜 들어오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제약이 있는 키우기에 있어서 제약이 있는 다육들이 많아요. 그걸 제가 진짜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어서 좀 안타깝죠. 저도 왜냐면 저도 그래서 키핑장에 갔을 때 설레임이 진짜 정말 컸어요. 모든 다육이가 다 잘 될 것 같아갖고. 근데 꼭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여전히 그러니까 키우는 어떤 다육이를 키우는 성향은 내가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안 되는 다육들은 여전히 좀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정수리 부분에 몇 개 더 꼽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엄청 열심히 지금 마른 잎을 띄어가면서 하지 않고 있어요. 얘는 워낙에 좀 마른 잎이 좀 많이 나오고 또 이제 또 녹아서 없어지는 확률도 높고 하다 보니까 요거를 좀 견뎌주고 이제 이렇게 좀 미운 그렇게 썩 예쁘지 않은 모습을 좀 본 다음에 얘가 또 예쁘게 변하면 그때 또 여러분께 또 소식 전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laughs> 힐링되지 않는 요 모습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려서 좀 그렇지만 시간 지나서 예뻐지면 또 그 모습 보고 여러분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약이 될 로슈아로아 하나씩 하나씩 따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잎꽂이 하듯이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얼굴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굳이 잎꽂이까지 해서 번식할 건 없지만 그래도 떨어진 잎들은 제가 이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둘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로슈아로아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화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번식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근데 의외로 제가 되게 많이 이렇게 솎아냈더라고요. 그래서 이 화분에 이미 한가득이 되었네요. 화분에 자리 잡고 예뻐지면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